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로 십삼 절입니다. 제목은 너희가 악할지라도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로 십삼 절 말씀에서 십삼 절 오늘 제목 너희가 악할지라도에 비추어서 말씀 증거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영계를 지으시고 영계의 내부를 온갖 것으로 구비하게 갖추시고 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지으셨는데 천사들 가운데에 몇몇이 자기의 지위를 지키지 않고 월권하여 하나님의 지위를 탐하다가 범죄하였는데 하나님께서 범죄한 천사들을 흑암에 가두어서 활동을 제한하며 자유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다서 일 장 육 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후에 물질계에 만물을 지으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구비하게 지으시고 물질계의 모든 것을 관할하고 정복하고 하나님을 대리하여 모든 것을 통치하는 통치권을 주시고 에덴 동산을 구별하게 하셨는데 사람으로 하여금 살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곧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그런데 물질계 밖에 있던, 우주 밖에 있던 타락한 천사, 곧 악령이 우주 안에 들어와서 인류시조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먼저 하와를 유혹하였는데요. 하와를 유혹할 때에 뱀을 이용하였습니다. 그 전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관할하고 아무것도 용납하지 말아라. 내가 허락하는 것 이외에는 용납하지 말아라. 일반 과실은 마음대로 먹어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아라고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선포하셨는데 뱀을 용납하여서 말을 주고받는 동안에 하와가 뱀의 유혹에 빠져서 먹으면 반드시 죽는 이 선악과를 볼 때에 죽는 것으로 보이지 않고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은 후부터는 아담과 하와가 접촉하는 모든 것은 전부 마귀적이요 비정상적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과는 관계가 끊어지고 마귀가, 마귀와 관계가 맺어졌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이나 소원하는 것이나 계획, 비판, 평가하는 모든 것이 전부가 마귀적이요 하나님의 진리와는 관계가 없이 정반대, 반대의 것이 되었습니다. 마귀를 가리켜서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하신 것은 마귀는 사람을 멸망시키는 말과 행동만 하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사람을 멸망시키는 말만 하지 사람을 복되게 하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는 줄로 생각하면 미혹을 받아서 불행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와가 뱀을 통한 마귀의 유혹을 받아서 마귀에게 소속하고 순종하고 인도를 받을 때에 먹으면 반드시 죽는 선악과를 볼 때에 선악과는 먹으면 반드시 죽는 것으로 보이지 않고 자기를 영원히 복되게 할 것으로 보인 것처럼 우리가 마귀에게 소속하고 순종하면, 마귀의 인도를 받으면 우리는 영원히 망하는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복되고 유익하게 되겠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보배로운 것이라, 저것은 아주 몹쓸 것이다, 이것은 선한 것이다, 저것은 악한 것이다, 이것은 사람에게 유익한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르게 저것은 사람에게 불리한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평가하는 말이라고 해도 무조건 그 말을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우리는 무슨 말을 들을 때나 무슨 행동을 볼 때에 그 말이나 그 행동이 하나님, 곧 성령적인지 마귀적인지 그것을 구별해야 되겠습니다. 그 말과 행동이 마귀적이라고 하면 대속과 진리와 영감에게 반대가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로 심사해서 그 말이, 그 행동이 마귀적인지 성령적인지 그것을 판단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군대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귀신이 어떤 사람에게 들어가니까 그 사람이 가족들과 함께 단란하게 살지 못하고 무덤에서 살며 때로는 돌로 몸을 쳐서 상하게 하는 이렇게 험악한 사람으로 완전히 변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우리 믿는 사람도 마귀의 유혹을 받아서 마귀의 말을 받아들이면 천상천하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본성과 본질의 정반대가 되기 때문에 인격과 행위가 변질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것을, 그러한 험한 것을 배척하고, 어, 멸시를 받는 거기에까지 나아가면 안 되겠습니다. 음, 마귀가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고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아니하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을 유혹합니다. 멸망의 길로 행하도록 하기 위하여 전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마귀가 어떤 곳에 머물고 있는 것인가 하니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는 거기에 머물고 있습니다. 아무리 성자라고 해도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는 행위가 있으면 마귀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한 그 행위를 통하여 그 사람 속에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거처하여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변질시킬 수 있습니다. 인격도 우리의 행위도 소망도 평가도 지식도 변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배우지 못해서 또 가진 것이 적어서 가난해도 세상적인 배경이 없어서 또 사회활동에 어려움이 있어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어렵고 힘들어도 애로와 마찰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영원자존자이시요 완전자이시며 전지전능자이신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친밀한 결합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훌륭한 인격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혜적으로, 지식적으로 많은 사람들보다 뛰어난 지혜와 총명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능력적으로는 하나님을 대리하여 모든 만물을 통치하는 실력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 믿는 사람을 유혹할 때에 명예를 가지고 권세, 재물, 지위, 출세, 근심거리를 가지고 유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것으로도 많이 유혹합니다. 마귀가 그러한 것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할 때에 우리 믿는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세상에 계실 때에 그런 시대가 올 것을 미리 아시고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하반절에 보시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믿는 사람은 자기 자신은 어떤 사람인지 믿음에 있는지 되돌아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기를 철저하게 관리를 해서 마귀의 유혹을 단호히 물리쳐야 되겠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이 잘못하면 돈이 최고다라고 하는 황금 만능주의의 세상에 빠져서 돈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용하는 그런 사람으로 타락하기가 쉽기 때문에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되겠습니다. 얼마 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에 저녁에 한강 작가의 노바, 노벨 문학상 발표가 있었습니다. 축하할 일입니다. 문학계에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어, 그 스웨덴 크로나 천백만, 우리 한화로 약 십삼억 사천만 원 수령했다고 하는데 소득세법 그 시행령에 따라서 노벨 상금은 비과세라고 합니다. 여러분 십삼억 사천만 원이 생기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할 것 같습니까? 어, 한강 작가가 천구백칠십 년생이라고 하였는데 저도 아, 그리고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나왔다고 합니다. 저와 비슷한 연배인데요. 저도 그 시, 시절쯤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지망은 하였습니다. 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황금 만능주의에 빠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마음이 점점 없어지도록 하기 위하여 하늘나라, 하늘나라의 영생의 구원을 무시하고 세상주의로 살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 믿는 사람이 세상을 떠나는 그 시간까지 쉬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삼킬 자를 찾는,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아무리 옳고 바르고 참된 말이라고, 말이라도 상대방을 가리지 않고 아무에게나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큰 폐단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고 또 훼방하고 비방함으로 옳고 바르고 참된 말의 권위를 땅에 떨어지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운 오늘에는 죄악이 하늘에까지 가득히 찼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옳게 바르게 하기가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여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하여금 우리를 도우시, 도우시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 하도록 해 주실 것입니다. 본문 말씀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아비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으며 알을 달라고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그리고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성령의 도우심으로 마귀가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되 간절한 마음으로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좋겠습니다. 기도와 순종이 끊어지지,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야 합니다. 기도와 순종으로 말세의 신앙 전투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송 드리겠습니다. 이백.